안녕하세요. KeyboarDrum입니다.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엠스톤의 이제 풀윤활 텐키리스 클라리온 색상의 코랄 스위치 이제 V2 버전 45g 모델이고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클라리온 색상은 이제 클라리온 P가 있고 클라리온 S가 있는데, 제가 구매한 모델은 클라리온 S이고 이제 하늘색 기판에 이제 하늘색 키캡, 그리고 하얀색 이제 키캡이 기본적으로 있고, 그 외에 이제 컨트롤이나 윈도우 키, Alt 키, 이제 function 키, 메뉴 키가 약간 파스텔 색상의 약간 귀엽고 약간 이쁜 디자인 키캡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처음에는 조금 약간 구매하기 전에는 좀 유치하고 약간 별로일 줄 알았는데 실물로 보니 상당히 이뻐요. 왜 금방 품절되고 사람들이 이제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LED도 총 7종류가 있는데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LED 끈 상태에서 첫 번째 이제 스위치 누르면 그 스위치에서 LED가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 그 스위치에서 이제 LED가 퍼져서 나갑니다. 세 번째는 이제 LED가 왔다 갔다 해야 되나? <laughs> 그런 LED 종류고요. 네 번째는 눌렀을 때 그 열에 있는 스위치들이 빛이 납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파도 타는 느낌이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제 숨 쉬는 느낌, 그리고 일곱 번째는 전체 이제 LED가 ON이 되는 종류입니다. 일단 총 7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LED가 상당히 광량도 괜찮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텝 휠, 이제 스위치로 넘어갈 건데 이제 중요한 스텝 휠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스테빌이 이제 수평이 굉장히 잘 잡혀 있고 이제 윤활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키감입니다. 엠스톤 키보드를 항상 구매했고 여러 키보드를 보유 중이지만 엠스톤 스테빌은 상당히 그래도 괜찮은 품질인 것 같아요. 저도 윤활 작업을 하고 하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clears throat> 키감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스위치 키감 한번 타건음 듣고 가시죠. 일단은 키감을 봤을 때는 이제 풀윤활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스프링 소리나 이런 잡소리 같은 게 전혀 없고, 이 윤활로 인해서 이 도각임과 걸림이 더 쫀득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일단은 코랄 V2는 non-click 계열로 일반적인 non-click 계열인 갈축보다 훨씬 제가 느끼기에는 걸림이 더 강하다고 느꼈고 좀 더 키압이 무겁다고 느껴졌어요. 45g이지만. 근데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이 도각임과 이 쫀득함이 더 느껴진 것 같습니다. 진짜 도각이고 엄청 쫀득해요. <clears throat> 진짜로 스위치를 봤을 때 엄청 도각이고 쫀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사무실에서 쓰기에는 소음이 있어서 <clears throat> 사용이 어렵지만 집에서 혼자 사용하시거나 할 때는 혼자 사용하시는 공간에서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저소음 코랄도 보유 중인데 이제 두 모델 다 만족스러운 키감이지만 저소음 코랄은 좀 조용하면서 재밌고 쫀득한 키감이라면 코랄 V2는 소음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이 풀윤활된 키감이 진짜 엄청 쫀득하고 도각임이 일품인 스위치인 것 같아요. 정말 엠스톤에서 작정하고 만든 특추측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제가 밀키 V2도 있지만 리니어, 저도 리니어를 엄청 좋아하는데 리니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좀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가리진 않지만 리니어를 더 좋아하는데 이 non-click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갈축도 나쁘지 않다 생각했지만 코랄 V2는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갈축보다 갈축을 사용하시는데 더욱 걸림이 강하고 쫀득하고 도가기는 기감을 좀 원하신다면 더욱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려면 저소음 버전인 저소음 코랄을 추천드려요. 일단은 이제 이번에 저소음 코랄이 아니라 그냥 일반 코랄 V2 버전 55g도 나왔는데 그거는 제가 색상이 전체적으로 다 있어서 이번에 구매하기가 좀 더 그래서 아마 다크시티나 다크그레이 출시할 때 한번 구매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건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